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사 회 품질경영기사 실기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문제다. 그죠? 한국인 여섯 명과 어, 미국인 네 명의 신장을 측정하여 가평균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로부터 어, 차를 다음과 같이 얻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한국인, 어, 여섯 명에 대한 데이터가 이렇게 나와 있고 미국인 네 명에 대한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민족 간 평균 신장의 차에 대한 선형식, 이걸 구하라, 이런 얘기가 될 것 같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는 첫 번째 문제는 선형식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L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을 것 같고, 한국인은 몇 명이냐면 여섯 명이었잖아. 그죠? 육분의 티 원 도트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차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될 것이고, 미국인은 네 명이었잖아. 그죠? 그러면 사분의 티 투 도트 이렇게 나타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선형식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대비임을 증명을 해라. 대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수계수 C를 다 더했을 때 이게 영이 되면 우리가 대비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어, 정수계수니까 육분의 일이다. 그죠? 육분의 일에다가 요게 몇 개가 있느냐 하면 여섯 개가 있는 거죠. 육 더하기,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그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요게 몇 개가 있느냐 하면 네 개가 있는 거죠. 네 개가. 그러면 여기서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거는 영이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어, 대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민족 간 평균 신장의 차의 변동, L의 변동을 구해라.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에스엘을 구하라는 얘기다. 그죠? 에스엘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에스엘은 어떻게? 단위수 D분의 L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L 같은 경우에는 요 그대로 오면 되잖아. 그죠? 그대로 와서 육분의, 육분의 어, 여섯 개의 데이터 다 더하면 되겠죠. 다 더하면 요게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사십이가 나올 겁니다. 알죠? 사십이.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어, 여기 있는 네 개의 데이터 다 더하면 되겠지. 그죠? 다 더하게 되면 삼십이가 나올 겁니다. 삼십이. 요거에 뭐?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나누기 단위수 D 같은 경우에는 D는 여기서 단위수는 정수계수 육분의 일에 제곱이다. 그죠? 제곱. 이게 몇 개가 있느냐 하면 여섯 개가 있다 그랬죠. 여섯 개. 더하기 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제곱. 이게 몇 개? 네 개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우리가 어, 변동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large N이 천이고 어, small n이 오십이다. 그죠? 그러면 로트에 천 개가 있다는 얘기고 시료수를 오십 개를 뽑았다는 얘기죠. C equal 일인 계수 규준형 일 회 샘플링 검사가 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어, 로트 부적합품률이 이 퍼센트일 때 로트 부적합품률이 이 퍼센트니까 이거는 P는 이 퍼센트니까 영 점 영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했을 때 로트가 불합격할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불합격할 확률. 합격할 확률이 아니고 불합격할 확률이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가 되겠죠. 쉽게 얘기를 하면 어, 이런 로트가 있습니다. 이 부적합품률이 얼마냐 하면 P가 영 점 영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여기에서 뽑았습니다. 몇 개를 뽑았다는 얘기예요. 어, n equal 오십 개를 뽑았다 이런 얘기잖아. 그죠? 그렇게 했을 때 C가 영이다, 아, 일이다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일이다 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한 개 이하이면 합격이니까 X가 어, 부적합품이 영 개가 나와도 되고 그리고 뭐 한 개가 나와도 상관이 없다. 그죠? 그럴 때 로트가 합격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불합격할 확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전체 일에서 로트가 합격할 확률 엘피를 빼버리면 되겠지. 이해됐죠? 이렇게 하면 우리가 로트가 불합격할 확률이 될 거 아니에요. 엘피가 합격할 확률이니까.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로트가 합격할 확률을 빼주면 되는데 합격할 확률이라는 거는 오십 개를 뽑았을 때 영이나 일이 나오면 합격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죠? 그러면 이렇게 큰 괄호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서는 이제 로트가 충분히 큰 경우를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이항분포로 풀어도 상관없겠죠. 그러면 이항분포로 풀게 되면 우리가 우선은 영 개일 때, 알죠? 오십 개를 뽑았는데 영 개일 확률 어디에서? 영 점 영이에서 영 개를 뽑고 그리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이에서 몇 개? 오십 개를 뽑으면 되겠지. 이게 영 개가 나올 확률이잖아. 그죠? 그리고 플러스 한 개가 나올 확률이라는 거는 오십 개를 뽑았는데 한 개가 나올 확률 어디에서? 영 점 영이에서 한 개가 나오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이에서 나머지 나오면 되겠죠. 한 개니까 사십구 개가 나오면 되겠죠. 이거 계산해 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어 뭐 combination 계산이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계산기 사용법에 보면 나와 있을 거고, 그러면 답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로또 부적합품률이 칠 퍼센트일 때, 그러면 이때는 P가 얼마? 영 점 영칠이라는 얘기죠. 이때 로또가 합격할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네. 그죠? 그러면 요거는 똑같은 얘기죠. 이런 로또가 있는데 이게 P equal 얼마란 얘기입니까? 영 점 영칠이라는 얘기죠. 여기에서 N equal 오십 개를 뽑았는데 C equal 일이니까 이거는 X equal 영 개가 나와도 합격이고 하나가 나와도 합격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로또가 합격할 확률 엘피라는 거는 우선 영 개가 나올 확률이라는 거는 오십 개를 뽑았는데 영 개가 나온다. 어디에서? 영 점 영칠에서 영 개가 나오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칠에서 오십 개를 뽑으면 되겠죠. 그죠? 요게 영 개가 나올 확률이고, 그리고 플러스 한 개가 나올 확률이라는 거는 오십 개를 뽑았는데 한 개일 확률. 어디에서? 영 점 영칠에서 하나를 뽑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칠에서 사십구 개를 뽑으면 되겠지. 요거 계산하면 우리가 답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어느 부품의 평균 수명이 나와 있다. 그죠? 뮤가 나와 있고 천 시간. 표준 편차가 나와 있죠. 표준 편차. 어, 우리가 신뢰성 관리에서 평균과 표준 편차가 나오면 이거는 정규 분포로 푸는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정규 분포라고 나와 있네. 그죠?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돼 있죠. 이 부품이 천오백 시간 이상 고장 없이 가동될 확률. 가동될 확률이니까 이거는 신뢰도를 묻고 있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평균이 얼마냐 하면 평균이 얼마라 그랬죠? 천이라 그랬잖아. 그죠? 평균이 천이고 표준 편차가 이백오십인데 여기에서 어, 우리가 천오백 시간이니까 천이 여기에 있으니까 천오백은 여기 있겠죠. 천오백. 알죠? 요 이상 요거 요 확률 구하라는 얘기죠. 요 신뢰도를 구하라 이런 얘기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확률을 구하는 건데 T가 얼마? 천오백. 어, 천오백보다 크거나 이상이니까 그죠? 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다시 정규 분포로 바꾸게 되면 뮤로 나타낼 수가 있고 규준화를 시키게 되면 크거나 같을 확률인데 요 지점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천오백 마이너스 평균이니까 천이 될 것이고 나누기 표준 편차니까 이백오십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백에다 이백오십이니까 그러면 요거는 P, U가 정규 분포에서 요거는 이보다 클 확률이다. 그죠? 요거 값이 이가 나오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정규 분포표를 찾게 되면 이보다 클 확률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요게 얼마가 나오냐면 영 점 영이이팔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다. 요게 뭐 첫 번째 문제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두 번째 문제는 이미 천이백오십 시간을 사용을 했습니다. 사용을 한 부품을 앞으로 이백오십 시간, 그러면 천이백오십을 사용했으니까 이백오십을 더하게 되면 천오백이네. 그죠? 천오백. 요거는 이제 조건부 확률이죠. 두 번째 문제는 조건부 확률인데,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확률 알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 조건부, 요거는 P가 T가 얼마? 어, 우리가 천이백오십이다. 그죠? 천이백오십 요거 분의 요 시간이죠. 그러면 P의 T가 더 클 확률, 어, 천오백보다 클 확률, 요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걸 우리가 규준화를 시키게 되면 위에 거부터 P에 이제 정규 분포로 바꾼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거는 어, 천오백 마이너스 평균이 얼마냐면 천이라 그랬잖아. 그죠? 천이었고 나누기 표준 편차가 이백오십, 요거 계산해 주면 될 것이고, 그리고 P의 정규 분포 규준화를 시키게 되면 천이백오십 마이너스 얼마냐면 천이 되겠죠. 천 나누기 이백오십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P 위에 거는 얼마 나오냐면 정규 분포에서 요 값은 오백이니까 요거 이보다 클 확률이지, 그죠? 그리고 나눠주는데 P가 어, 정규 분포에서 요거는 얼마나 나오냐면 이백오십이니까 일보다 클 확률이네. 그러면 요거 찾으면 되겠죠. 이보다 클 확률은 요 위에서 구했잖아. 그죠? 영 점 영이이팔 나누기 여기서 얼마? 일보다 클 확률 요거는 얼마냐면 영 점 일오팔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우리가 확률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어떤 제품이 형상모수 M 일 점 오라고 돼 있다. 그죠? 그리고 척도모수 에타가 칠천오백입니다. 어, 와이블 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돼 있는데, 와이블 분포에서는 모수가 세 개가 있죠. 형상모수, 그리고 어, 척도모수, 또 하나가 빠진 게 위치모수가 있습니다. 위치모수. 위치모수는 R이라고 나타내고 여기서는 주어져 있지 않죠. 주어져 있지 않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영의 값을 갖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어떤 문제에서는 위치모수 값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오면 그대로 넣어주면 되고, 이렇게 위치모수 값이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먼저 첫 번째 문제는 뭘 구하라는 얘기죠? 평균 수명을 구하라는 얘기다. 그죠? 평균 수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티라고 나타낼 수가 있고, 와이블 분포에서 평균 수명은 어떻게 구하냐면 에타에다가 감마 분포 일 플러스 M분의 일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에타가 얼마냐 하면 칠천오백이라 그랬잖아. 그죠? 칠천오백 곱하기 감마에 일 플러스 일 점 오분의 일이죠. 일 점 오분의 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걸 다시 해보면 칠천오백 곱하기 감마에 어, 일 플러스 일 점 오분의 일 이렇게 하면 요거 얼마가 나오냐면 일 점 육칠이 나옵니다. 그러면 감마 분포 표값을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시험장 갔을 때 그 표를 줍니다. 표를 주는데 거기에서 제일 뒤에 있어요. 제일 뒤에 보면 감마 분포 표가 있습니다. 알겠죠? 거기서 찾으시면 돼요. 우리 교재도 제일 뒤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부록에 보면 거기 감마 분포 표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찾으면 요거는 일부를 가지고 왔는 겁니다. 일부를 가지고 왔는 건데 일 점 육칠일 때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X라고 표현을 해놨네. 그죠? 일 점 육칠일 때 찾으면 얼마? 어, 감마 분포 값이 영 점 구공삼삼공이네. 그죠? 그러면 이거는 칠천오백에다가 요 값이 영 점 구공삼삼공이니까 이거 곱하면 답이 나오겠지. 이해되죠? 물론 평균 수명이니까 단위는 시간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감마 함수표 여러분들 조금 찾을 수 있도록 한 번만 보면 되잖아. 그죠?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기기를 어, 천 시간 사용했을 때 T 이꼬르 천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백이 아니고 천이다. 그죠? 천 시간 사용했을 때 신뢰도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신뢰도는 R이라고 나타내고 시간이 얼마? 천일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와이불 분포에서 신뢰도는 어떻게 구하느냐면 E에 마이너스 에타분의 T 마이너스 R의 M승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E에 마이너스 에타가 얼마냐 하면 칠천오백이라 그랬다. 그죠? 칠천오백분의 T가 얼마냐 하면 천이라 그랬고 R은 영이라 그랬죠. 그리고 일 점 오 이거 계산하면 되겠지. 이해되죠? 요거 계산하면 여러분들이 답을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